이 영상은 방역 지침을 잘 준수하여 만들었으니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저와의 거리두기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자주 찾아오고 싶은 이미지 크리에이터 고프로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일 년이 되었는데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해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구독자 천 분이 넘었던데 늦게나마 이렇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컨텐츠로 만들어 보던 것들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이번에는 구독자분의 사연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사연 주시죠. 구독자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달아주신 댓글 중에 그냥 비추는 조명 광량 말고 순간 빵 하고 터지는 광량이 몇 와트 정도가 되어야 하나요? 완전 초보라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사연을 남겨주셔서 대략적으로 답글을 달아드리긴 했습니다. 저는 너무 익숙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이번 영상이 일 대일 큐 앤 에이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댓글로 써주실 정도면은 다른 분들도 궁금하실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 이번 영상에서는 조명을 이용한 촬영 시 조명의 광량 설정과 카메라의 ISO, 셔터스피드, 조리개 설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촬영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촬영이 쉽다고 얘기를 못 하는데 가끔 보면은 촬영이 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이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제 의도와는 다르게 저처럼 촬영하시려는 분들께서 많이 시청해주고 계셔서 이런 큐 앤 에이 영상을 통해서 그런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구독자와 소통하는 채널인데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카메라만 갖고 노출을 설정할 때는 카메라의 삼 요소, 셔터스피드, 조리개, 아이에스오만 생각하고 계산해서 노출을 맞추면 되지만 조명을 활용한 이미지를 촬영할 때에는 앞서 말한 세 가지 요소에 조명의 광량까지 계산해야 됩니다. 우선 촬영할 때 조명이 몇 와트 정도 되어야 하는 질문과 관련해서 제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용 조명과 사진용 조명이 있는데요. 조명 선택 요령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면은 보통 조명 모델명에 숫자가 많이들 들어가 있는데 그 숫자가 조명을 최대 출력으로 했을 때 소비전력 와트로서 표시되고, 당연히 숫자가 높아서 소비전력이 많아질수록 광량이 밝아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저는 사진용 조명으로 어느 정도 다 커버할 수 있는 육백 와트짜리 조명을 사용 중이고요. 조명을 여러 개 세팅해서 촬영할 때 조명비를 맞추기 쉽도록 같은 와트수로 통일해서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조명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될 점은 주로 무엇을 촬영할 건지, 부피가 어느 정도 되는 피사체를 촬영할 건지, 촬영할 공간의 크기는 어느 정도 되는지 고려해서 선택하면 되고요. 와트수가 큰 조명을 사용하면 좋은 점이 많긴 하지만 조명 가격도 비싸지고 작은 피사체를 촬영할 경우에는 최소 광량이 밝아서 어려운 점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조명비를 계산하기 쉽게 구형을 구해서 사용 중인데 다이얼을 보시면은 풀에서 단계별로 조정할 수 있고요. 풀로 해놨을 때는 육백 와트를 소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눈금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이분의 일은 반인 삼백 와트, 사분의 일은 백오십 와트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은 모두 디지털이긴 하지만 다 이와 같은 원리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조명을 이용해 촬영할 때 전체적인 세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면은 우선 셔터 스피드를 제일 먼저 설정해 줍니다. 셔터 스피드는 백이십오분의 일 초나 백육십분의 일 초로 설정해 주면 되는데, 보통 사진용 조명의 발광 속도가 이 셔터 스피드 안에 다 들어오기 때문이고요. 셔터 스피드가 백육십분의 일 초보다 빨라지면은 조명이 발광하는 속도보다 셔터 속도가 더 빨라져서 셔터막이 사진에 나오게 됩니다. 조명을 이용해 사진 촬영 시 셔터 스피드는 거의 노출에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백이십오분의 일 초보다 셔터 스피드가 느려지면은 주변의 다른 빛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인물 촬영 시에는 모델이 포즈를 취하면서 흔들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런 점을 반대로 이용하면은 잔상으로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티브한 이미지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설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ISO를 설정하는데, ISO 값은 노이즈 때문에 가장 낮은 값을 설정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갖고 있는 카메라에서 우선 가장 낮은 값을 설정해 줍니다. 나중에 광량을 최대로 했을 때도 조금 어둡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ISO를 맞춰서 노출을 설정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리개는 아웃 포커싱을 할 건지 심도를 어느 정도 표현할 건지에 따라 세팅을 하는데, 저처럼 커머셜 사진을 촬영하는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선명한 이미지를 촬영하기 위해서 조리개는 많이 조여서 촬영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명의 광량을 조절하면 될 텐데, 앞서 말한 카메라의 섬유소의 설정값에 맞춰서 광량을 조절해 노출값을 맞춰주면 끝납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내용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면은 첫 번째 셔터 스피드를 백이십오분의 일 초 정도로 세팅하고, 두 번째 ISO는 우선 제일 낮은 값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심도를 어느 정도 표현할지에 따라서 조리개 값을 세팅해주고, 마지막으로 조명의 광량을 통해서 적절한 노출을 맞춰주면 됩니다. 조명을 최대로 했을 때도 광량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ISO를 추가 세팅해주면 되고요. 이번 영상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마음은 언제나 자주 찾아오려고 노력 중이니까 끝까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또 크리에이터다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